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위스키 픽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2주 전에 decanter로 쓰려고 히비키를 완병했다고 글을 올렸는데 구독자분께서 데일리샷에서 히비키 응모 이벤트가 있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응모를 했는데 며칠 후에 띠링하고 메시지가 왔습니다. 당연히 광고 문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히비키 당첨 메시지였어요. 평소에 당첨운이 없어서 당연히 떨어졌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당첨됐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더라고요. 바로 데일리샷에 들어가서 결제를 하고 당첨된 지 일주일이 조금 넘은 후에 히비키가 매장에 도착했다고 해서 바로 픽업하러 다녀왔습니다. 히비키 때문에 오픈런을 하러 가야 하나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히비키가 다시 저에게 돌아왔어요. 그리고 히비키 당첨 다음날 부모님께서 제주도로 여행을 갔다가 돌아오신 날이었는데 제주공항에 히비키 마스터 셀렉트 리미티드가 들어왔다고 하시면서 오시는 길에 사다 주셨습니다. 리미티드라서 가격이 조금 비싸긴 하지만 두 병 사면 10% 할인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가격은 두 병에 525,240원이었습니다. 실물로 보니 사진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갑자기 히비키가 3병이나 생겨서 행복하긴 하지만 당분간 허리띠를 졸라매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의 루틴인 위스키장을 열어봅니다. 발렌타인 21년 코르크가 너무 헐거워서 임시로 파라필름을 감아뒀는데 마실 때마다 파라필름을 떼고 또 감는 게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모아둔 코르크들 중에서 맞는 게 있는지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과연 글렌리벳, 발베니, 글렌그란트, 글렌피딕, 히비키 중에 맞는 코르크가 있을까요? 와, 진짜 대박이에요. 히비키 코르크가 완전 찰떡이에요. 생각보다 발렌타인 보틀이랑도 정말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제 힘들게 파라필름을 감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짠! 오늘은 뭔가 새로운 위스키를 마셔보고 싶어서 제가 좋아하는 셰리 위스키를 다 스카스카해서 마셔보려고 합니다. 공병에 10ml씩 넣어서 저만의 위스키를 만들어 볼게요. 실패할 수도 있으니까 욕심내지 않고 조금만 만들어서 마셔보겠습니다. 첫 번째 넣을 위스키는 글렌파크라스 웨어하우스 2007입니다. 대만 한정판 위스키로 CS이고 도수는 58.8도예요. 두 번째 위스키는 짭짤한 맛이 매력적인 부나아빈 12입니다. 도수는 46.3도예요. 세 번째로 넣을 위스키는 얼마 전 셰리 위스키 블라인드 1위를 차지한 글렌알라키 12입니다. 도수는 46도예요. Aeration이 되니까 처음보다 더 맛있어져서 깜짝 놀란 위스키 중 하나입니다. 네 번째 위스키는 지몬미 글렌드로낙 12입니다. 셰리 위스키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믿을 수 없는 5위를 차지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애정하는 위스키 중 하나예요. 도수는 43도입니다. 다섯 번째 위스키는 맥켈란 셰리오크 캐스크입니다. 도수는 40도예요.
여섯 번째로 넣을 위스키는 맥켈란 더블 캐스크입니다. 개인적으로 맥켈란 쉐리보다 맛이 좋아서 마실 때마다 감탄하는 위스키 중 하나예요. 도수는 셰리 cask와 동일한 40도입니다. 일곱 번째 위스키는 상큼한 향이 매력적인 아모릭 셰리 cask입니다. 도수는 46도예요. 마지막으로 넣을 위스키는 폴존 올로로소 셰리입니다. 도수는 48도입니다. 이렇게 8종류의 셰리 위스키를 10ml씩 섞어서 넣은 후에 귀여운 라벨지에 날짜와 용량까지 적어서 저만의 위스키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제가 바보처럼 8종이 아닌 9종이라고 쓴 거 있죠? 더 대박인 건 이 사실을 지금 편집하면서 알았어요. 당장 위스키를 마셔보고 싶지만 약간의 숙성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서 하루 정도 숙성한 후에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는 위스키를 마음껏 마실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어제 만들어 놓은 쉐리 위스키를 마시기 전에 아껴두었던 WMC를 먼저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쉐리 모음집에 넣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노진 글라스 잔에 마시고 싶어서 안 넣었거든요. 그런데 자세히 보니 코르크 때문인지 부유물이 많이 떠다녀서 필터로 걸러서 마셔야 할 것 같아요. 깔때기에 필터 종이를 넣고 조심조심 위스키를 따라줍니다. 짠! 이렇게 깔끔하게 코르크 가루가 다 걸러졌어요. 이제 제 사랑 WMC 마지막 잔을 마셔보겠습니다. 한 잔뿐이라서 아껴 마셔야 하는데 꿀떡꿀떡 너무 잘 넘어가요. 와, 진짜 역시 실망시키지 않는 글렌로티스예요. 어쩜 마지막 잔인데도 이렇게 맛있을 수 있죠? 아쉬우니까 킁킁 향도 맡고 천천히 마시려고 했는데 자꾸만 손이 가요. 평소에 위스키를 빨리 마시는 편이라서 의식적으로 천천히 마시려고 하는데 맛있는 위스키는 또 그게 안 되더라고요. 아쉽지만 마지막 모금을 쭉 마셔봅니다. WMC 안녕! 짠! 드디어 하루 정도 숙성시킨 위스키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떨지 너무너무 기대돼요. 오! 이렇게 색상부터 먼저 보여드리면 제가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예쁜 마호가니 색상입니다. 너무 기대되는데 향부터 맡아볼게요. 오! 오! 향이 진짜 달달해요. 굉장히 쉐리쉐리하면서 달달한 향이 납니다. 그럼 맛은 어떨지 마셔볼게요. 짠!
와! 미쳤다 진짜. 미미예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굉장히 말린 베리류의 향과 또 달달하고 상큼한 향이 있어서 진짜 제가 건조하고 드라이한 것보다는 좀 달달한 맛을 좋아하긴 하는데 그렇게 맛이 달지도 않고 CS 위스키도 지금 쉐리에 같이 섞었기 때문에 스파이시함 그리고 상큼함도 느껴져서 삼박자가 고루 잘 갖춰진 맛이에요. 어느 하나 맛이 튀지 않고 딱 적당히 밸런스가 잘 맞는 그런 맛입니다. 혹시 가지고 계신 쉐리 위스키 저랑 같은 위스키 가지고 계시면은 10ml씩 진짜 넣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저는 너무너무 개인적으로 맛있거든요. 실패하면 또 위스키가 아깝잖아요. 그래서 10ml씩만 넣는데 그냥 20ml씩 다 넣어서 꽉 채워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진짜 여기에 제가 맛있는 위스키만 넣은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위스키를 다 넣었잖아요. 물론 좋아하는 위스키를 많이 넣긴 했지만 이렇게 위스키장에서 조금 소외된 위스키들도 같이 섞어서 블렌딩하면은 그냥 금방 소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스키를. 약간 맛이나 힘이 빠진 위스키를 소진하는 방법이 물론 하이볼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는 여름이 좀 지났잖아요. 이제 쌀쌀한 이제 가을이 오고 있으니까 하이볼보다는 이렇게 여러 위스키, 좋아하시는 위스키를 같이 블렌딩해서 드시면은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저는 완전 대만족입니다. 쉐리도 이렇게 성공을 했으니까 다음에는 버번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 안주로는 부모님께서 제주도에서 사다 주신 한라봉 초콜릿이랑 같이 먹어볼게요. 아까 전에 제가 위스키 향을 맡았을 때는 조금 달달함이 많이 느껴졌는데 맛에서는 달달함이 조금 빠져있고 또 끝에서 곡물향의 맛도 느껴지고 입안에서 또 도수에서 오는 타격감이 느껴져서 개인적으로 굉장히 맛있게 마셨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